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 결투 베이가를 한번 해볼 겁니다. 베이가가 옛날이랑 비교하면 하향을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삼성 기준 원래 스택이 네 개씩 쌓였는데 이제는 두 개씩 쌓이니까 거의 반토막이 났죠. 이 반토막 난 거를 빠른 스피드로 여러 번 때려서 메꾼다, 약간 그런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제가 미리 몇 번 연습을 해봤는데 막 실용적이진 않고요. 그냥 딱 재미 위주의 약반 덱입니다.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해볼게요. 베이가가 두 개나 떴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베이가를 가는 게 맞겠죠. 이건 뭐 안 갈 수가 없어. 당분간은 삼행운 좀 받으면서 갑시다. 베이가가 지금 스택이 반토막이 나가지고 삼성 안 찍으면 노답이거든요. 사실 삼성 찍어도 예전만큼 폭딜은 안 나오는데 그래도 그나마 삼성은 돼야 사람 구실을 하니까 삼성 찍을 기반은 행운으로 좀 마련해 둡시다. 오케이, 베이가 nice. Reroll 없이 벌써 이성이죠. 이게 한번 꽂히면 진짜 버그 수준으로 계속 주는데 이번에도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리고 템도 너무 좋아요. 진짜 덱 다 만들고 뒤집게 없어서 눈물 콧물 다 쏟을 수도 있는데 벌써부터 편안하죠 이러면. 오늘따라 삼행운 하는 사람이 많네요. 여기는 우리 베이가 스택 제물로 쓰기 딱 좋아 보이는데. 그렇지. 일단 스택 하나 먹었고 한 번 더 이 스택. 이거 삼 스택까지 가나요? 이야, 달달하다 달달해. 너무 맛있고. 애니가 떴으면 카타는 이제 보내줘야죠. 고생 많이 했어. 쇼진을 베이가한테 넣어줘야 돼서 빨리 자르고 싶었는데 이제야 속이 시원하네. 베이가 마나통이 사십오라서 쇼진 넣어주면 딱 세 방이면 스킬을 쓰거든요. 게다가 결투가로 공속도 쫙쫙 올라가면 스킬을 더 파바박 쓰겠죠? 아 근데 순정 결투가한테 개털리네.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인가? 일단 삼요술보다는 사결투가를 우선으로 할게요. 베이가가 예전만큼 폭딜이 아니라 지금 삼요술 해놓으면 한방컷이 안 나서 스택 쌓기 더 번거로울 것 같더라고요. 그냥 빠르게 뚝갑해서 한방 한방 여러 번 쓰자, 그런 느낌?
어우, 여기는 무슨 아저씨들만 드글드글 하냐? 아마도 뭐 선봉신비 그런 거 갈 것 같죠? 베이가 딜이 너무 안 박히네. 한 방에 딱딱 끊어먹는 맛으로 하는 건데 베이가는. 이거 좀 애매하다. 아직 스택이 많이 안 쌓여서 잡아질라나? 일단 가봉이 컷. 오케이, 나이스. 공속이 빠르거든요. 칠 렙 찍었으니까 이제 베이가 삼성작도 슬슬 해주고 결투가도 하나하나 모아봅시다. 나무정령은 막 그렇게 급한 건 아닌데 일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우리 이즈리얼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콘데 밥값은 하겠지. 여기는 행운에다가 명사수대. 와, 징크스 스턴 범위로 바뀐 게 좀 에바긴 하다. 그래도 이즈 궁이 쏠쏠하긴 해요. 체력 회복도 달달하고 공속 디버프도 너무 좋고. 와, 애니 vs 애니. 근데 제 거는 일성딸이고 상대방 거는 이성이라 이건 뭐 안 봐도 졌네. 와, 베이가 나이스. 왜 이렇게 잘 떠 오늘따라. 뭐야 이거? 아, 근데 이러면 생으로 삼성인데? 선받자를 포기해야 되나? 그래도 사 다시 이의 베이가 삼성은 무조건 킹정이죠? 운빨로 우승 확정해버렸네. 아, 근데 베이가 삼성부터는 스택 삼으로 해주지 스택 이는 너무하지 않나? 옛날에는 베이가 이성이 스택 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삼성이 이여가지고 사실 베이가 삼성 찍어도 좀 감질맛 나요. 예전만큼 그 짜릿함이 없어. 봐봐, 안 죽잖아 가봉이 저거. 선받자 하나 먹고 가고 싶은데. 오우야, 짜오 정도면 완전 thank you지. 이거 아싸리 짜오도 삼성각을 좀 봐도 되겠다. 짜오도 딱 네 개만 더 먹으면 되거든요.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오, 순정 결투가 덱. 초반에는 제가 여기한테 발렸거든요. 하지만 과연 지금도 그럴까? 이야, 베이가 스택 잘 쌓는다. 전에보다 두 배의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쌓고 있네요.
지금 베이가 삼성빨로 딜은 얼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앞라인이 살짝 애매해요. 오케이, 리신 나이스. 잭스든 짜오든 애니든 뭐가 됐든 이제 하나는 삼성이 떠야 될 것 같은데 앞라인만 든든하면 베이가가 알아서 할 거란 말이죠. 여기는 니남이네요. 니남. 와, 아칼리 하나 안 떠서 삼성 못 찍으셨나 보네. 진짜 아깝다. 템은 완전 삼신기 다 맞춰놨는데 이럴 때 진짜 개빡치죠. 원래 베이가 막템으로는 고연포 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딜이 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라바돈으로 살짝 딜 보충을 해줘야겠어요. 애니가 삼성. 여기도 결국엔 세주아니를 못 찾았나 보네. 육행운 한번 가볼까 하면 세주아니가 진짜 더럽게 안 뜰 때가 있긴 하죠. 그렇다면 내 스택에 재물이 되어라. 뭔가 되게 골고루 나오네. 애니 두 개 남았고 룰루는 세 개, 짜오도 이제 두 개. 그래도 뭐든 하나는 찍겠다, 이 정도면. 아, 근데 짜오랑 잭스는 계속 안 나올 수도 있겠다. 마지막으로 남은 게 결투가 되긴 해. 결투 요네가 살짝 무섭네요. 요네 이성만 찍히면 진짜 다 패고 다닐 텐데. 일단 지금은 일성이라 괜찮은데 요네가 문제다. 자, 이제 슬슬 애들 삼성 띄워볼게요. 아, 조금 아쉬운데. 돈 쓴 거에 비해서 너무 안 뜨긴 했어. 애니 하나 붙었거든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잭스든 짜오든 하나는 더 붙어야지. 아, 그리고 이게 널널하게 이기는 게 아니구나. 겨우겨우 이기는 것 같은데? 와, 게임 더럽다. 진짜 애매하게 주네. 일단 썸네일이나 찍을게요.
오케이, 딱 좋다. 썸네일 찍느라 배치가 좀 이상하게 되긴 했는데 베이가만 뭐 끔살 안 당하면 상관없어요. 아 근데 역시 베이가 스킬을 계속 쓰니까 데미지도 이제 웬만하면 한방 뜨거든요? 애들 완전 잘 녹이죠? 잠깐 사이에 다 죽였어요. 와, 이게 안 뜨네. 이제 마지막일 것 같은데 그냥 싹 다 팔고 돌릴까요? 저거 짜오랑 잭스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룰루나 리신이라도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응, 안 나와. 아, 이럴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유혹을 참지 못했다. 오우야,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베이가가 놀면 안 되거든요? 사실상 베이가 몰빵 덱이라서. 와우, 조져버렸다. 이거 앞라인이 너무 빨리 털리는 것 같으니까 솔라리를 먹을게요. 솔라리로 앞라인 좀 단단하게 해놓읍시다. 그래도 애니가 나름 삼성이어가지고 지하가도 삼성으로 나오고 그 솔라리 넣어주면 효율은 장난 아니겠다. 아 그리고 여기 왜 이렇게 세나 했더니 팔결투네요. 팔결투. 팔결투라서 나랑 딜이 차원이 다르네. 안돼, 내 베이가 <laughs> 안된다 이놈아. 오, 룰루 대박. 아니 상대방이 팔결투여가지고 쫄따구들 싸움에서 잽이 안되네. 그리고 아까는 베이가를 너무 위험한 곳에 놔둔 것 같아요. 그냥 여기 맨 아래에다가 짱 박아놔야지. 아까는 사실 리신 발차기가 너무 컸고 이제는 룰루도 있으니까 킹만 하다 킹만 해. 이야, 룰루 삼성이 좋긴 좋아. 체력을 엄청 올려줘가지고 탱킹만 되면 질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아싸, 딱댐 너무 좋고. 네, 오늘은 결투 베이가 덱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초반에 워낙 사기를 치긴 했지만 팔결투 덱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하여튼 뭐 재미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뿅.